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목요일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함께 하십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구속해 주셨는지 그 이유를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확실하게 아는 것은 참으로 우리가 전에는 어둠에 있더니 이제는 빛에 있고, 전에는 내 욕심대로 내가 주인이었지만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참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보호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주님처럼 새벽에 제단을 쌓고 이 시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목자가 되시고 왕이 되시는 하나님께 의탁하며 한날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비하신 은혜로 이 시간 채워 주옵소서. 일천 번째 구백칠 번째 윤주선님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일천 번째 예물 구백칠 번째 윤희준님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기도의 제목들이 우리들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또 함께 중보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의탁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일상을 받으시는 하나님, 일상에 오늘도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봅니다. 시편 구십팔 편입니다. 시편 구십팔 편, 시편 구십팔 편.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땅을 심판으로 임하실 것임이로라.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예, 겨울 들어서 제일 추운 날이라고 오늘이 그러던데, 예, 오늘 추운데도 많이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어, 어제 집회를 위해서 기도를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해주셨나 봐요. 예, 그냥 해야 될 말들이 그냥 툭툭툭 계속 나와요. 예, 너무 감사했고, 어제 갔던 교회가 다산 빛 가운 교회인데, 왜 교회 이름의 뜻이 뭐냐 그랬더니 빛은 불기둥이고 가운은 아름다운 구름이래요. 아름다울 가자 구름 문자 써서. 그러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 예, 그런 교회네요. 원래가 가운동이었는데 지금은 다산동으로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가운동이었던 교회를 다산동으로 바뀌었는데 같이 가는 거죠. 그러면서 가운데에다가 빛을 넣은 거예요. 다산 빛가운 교회, 불기둥과 구름기둥 교회. 그렇습니다. 예, 목사님이 저를 소개하면서 우리 중앙연회에서 제일 존경하는 목사님입니다. 그렇게 소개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감사했어요. 그래서 저도 맞장구 쳐줘야 되잖아요. 예, 중앙연회에서 아주 사랑하는 후배님입니다. 그냥 <laughs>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음, 시편 구십오 편부터 이렇게 계속해서 예배 시거든요. 이제 구십팔 편도 예배 시인데, 그래서 제목도 시라고 돼 있을 거예요. 시편 구십팔 편 시라고 돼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핵심 되는 게 일 절에서 삼 절이니까 일 절 삼 절 우리가 묵상하고 오늘 기도 제목을 삼고 싶은데요. 자, 우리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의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저기 일 절, 이 절, 삼 절을 쭉 보면, 일 절, 이 절, 삼 절을 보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건 강조하는 거니까 어떤 단어가 계속 반복되나요? 네?
구자로 시작하는 건데 구원이죠. 예. 구원을 베푸셨다. 구원을 알게 하셨다. 그죠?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이렇게 계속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강조하시는데 말씀을 다시 한 번만 띄워주시면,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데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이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랬어요. 기이해요? 기이하지 않아요? 기이해요. 당시 고대 근동의 가장 강한 나라라고 할 수 있는 애굽이고요. 그리고 노예였던 이스라엘 소수 민족인데요. 어떻게 여기에서 해방됐지? 기이해요? 기이하지 않아요? 기이해요. 놀랍다 그 말이에요. 놀랍다예요. 놀랍다. 참 놀랍다. 기이한 일을 하나님이 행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오른손과 거룩한 발로 구원을 베푸시는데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구원을 베푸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노역 때문에 힘들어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를 선택하셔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고 하시잖아요. 그 구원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그 증거가 뭐냐면 이 산에서 예배하게 되리라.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려고, 언약 백성으로 삼아주시려고 당신 하나님을 위해서 구원하셨다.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신 이유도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을 위해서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서 구원하셨다고 믿으시나요? 예, 그 얘기예요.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알게 하셨다. 그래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 주셨다. 그리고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착하고 그리고 언제든지 하나님 보시기에 이쁜 짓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구원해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성실을 기억하셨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언약하시고 말씀하셨던 그 언약을 뭐 하셨다? 기억해 주셨다. 기억해 주셨다. 그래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그 땅 끝까지 결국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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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네요.
땅 끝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러한 구약의 구원의 성취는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완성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의로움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님, 예수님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았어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 하셨던 예수님 말씀처럼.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라. 만물들아 찬송하라. 그러니까 온 땅이여 모든 만물들아 다 찬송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시편 구십팔 편인데 여러분과 제가 좀 묵상해야 될 게 뭐냐면, 어떤 사람들이 자꾸 신앙생활을 과거에 이렇게 묵혀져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과거에 구원받았다. 내 과거에 이런 신앙생활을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예, 현재. 그리고 미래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존 파이퍼라는 사람이 이런 책을 썼어요. 은혜, 구원을 딛고 어디로? 삶 속으로. 내가 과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그 문을 받았으면 그 구원을 딛고 현재 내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지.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구원받은 그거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현재의 내가 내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장래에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로 이끌어 주셔서 천국으로 이끌어 주실 거라고 하는 믿음으로 살아간다. 그러니까 과거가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과거의 어떤 개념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현재 실제가 되고 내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고 미래로 천국을 향해 나가는 이런 삶이 돼야 된다 이거지. 그 책에서 존 파이퍼가 그런 얘기를 해요. 십칠 세기 말엽에 프랑스 남부 지역에 있던 위그노 신앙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줘요. 이런 독일하고 프랑스는 좀 다릅니다. 독일은 중앙집권제가 아니었어요. 십육 세기만 해도 중앙집권제가 아니고 다 지방 제후들이 있어가지고 지방 제후들의 힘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기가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지방 권력이 많이 굉장히 강했으니까. 근데 프랑스는 중앙집권제거든요. 그러니까 천육백 년대에 가톨릭이 개신교가 등장하니까 긴장을 해요. 그래서 이 중앙집권제니까 위에 있는 사람들이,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걸 가톨릭으로 갈 거냐 개신교로 갈 거냐 갈등을 하다 가톨릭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신교인들을 핍박하는 거예요. 위그노 사람들을 핍박해. 위그노라고 하는 말은 뭐 동맹, 동지 그런 뜻인데 예수님 가르침에 의해서 여러분과 저는 동지잖아요. 형제자매잖아요. 하나. 예, 개신교인들이네요. 그 위그노 사람 얘기 중에 메리 두란트에 대한 얘기를 존 파이퍼가 했어요. 그때 당시에 열네 살. 예, 메리 두란트 나이가 열네 살. 저는 그래서 이 중고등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열네 살이 회심할 수 있고요. 주님을 위해서 귀한 일을 할 수 있어요. 열네 살 메리 두란트에게 물었습니다. 너 개신교 신앙을 버리겠냐? 버리면 그냥 자유인이 되지만 신앙을, 위그노 신앙을 끝까지 지키면 너는 탑에 갇히게 된다. 수감된다. 안 버려서요, 여러분. 예수님 나는 버릴 수 없다. 그 신앙을 지켰어요. 그래서 삼십 명의 여성과 함께 그 바닷가에 있는 탑에, 탑, 탑에 수감돼 가지고요. 생각해 보세요. 거기 안에서 사는 거예요. 탑 안에서. 삼십, 삼십 명, 서울 한 명이 사는 거예요. 얼마 동안? 얼마 동안? 삼십팔 년 동안. 삼십팔 년 동안. 프랑스의 역사는요, 개신교 박해가 엄청 심해서 십육 세기, 십칠 세기, 그때, 십팔 세기는 말하고, 그때 다. 그때의 사람이에요. 십칠 세기 말에 그 사람이었는데 참 많은 핍박을 받았는데 그 탑 안에는 단 한 글자만 써 있다 그러잖아요. 인내라고. 열네 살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신앙 굳게 설 수 있어요. 열네 살도 할 수 있어요. 믿고 다 고백할 수 있고요. 주님을 위해 끝까지 살아갈 수 있고요. 생각해 보세요. 그 탑 안에 산다는 얘기는요, 피부는 건조해지기 시작하는 거고요. 근육은 이완되기 시작하는 거고요. 관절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고요. 몸이 안 좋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도 예수 안 버리는 거예요. 끝까지 믿음 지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했느냐? 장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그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세상의 일시적인 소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장래에 대한 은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으니까 인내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렇죠? 그 믿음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을 과거에 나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은혜 받아 구원받았다 거기에 머무르면 안 되는 거예요. 현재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면서 믿음 속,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고 은혜로 살아가고 미래도 장래 은혜에 대해서 소망하는 가운데 천국을 소망하는데 살아가야 된다. 이게.
우리나라가 낳은 개신교 목회자 중에 홍정길 목사님이라고 있어요. 장로교 목사님이에요. 남서울교회를 개척을 해서 교회를 굉장히 부흥시킨 분인데, 이분이 뜻이 있었어요. 장애인들을 위한 학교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밀알 학교를 만들면서 그 교회에서 나와가지고 남서울 은혜교회를 하셨죠. 이분이 이제 은퇴를 하시게 됐는데, 은퇴할 때 News and Joy라고 하는 그 언론사에서 이 사람과 인터뷰를 했어요. 목사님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아, 워낙 존경하는 분이었기 때문에 인터뷰한 걸 제가 다 봤어요. 마지막에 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 믿으면 천당을 간다는 이것밖에는 난 못 믿는다. 이거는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예수 믿으면 천당을 간다는 거 이거 하나만 붙들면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입니까? 예수 믿으면 천당 가요? 안 믿어. 근데 사람들이 여기가 좋다니까. 여기가 좋다니까. 여기가 이 땅이 좋다니까. 그 여기에 매달려. 이 땅의 모든 것에 매달려. 천당 안 믿어요. 한번 잘 생각해 보라고요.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정말 그 사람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야. 세상 사람들 말합니다. 야, 교회 다니면 뭐하냐? 뭐 교회 다니는 사람 뭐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뭐 천국 간다고 하더라. 그런 원시적이고 그런 그런 아주 뭐 저열한 믿음을 웃기고 있네. 그게 진짜인데. 그게 진짜인데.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는 그 믿음 가지고, 그 은혜 가지고, 그 소망 가지고 이 땅에서 힘들어도 살아가는 거고, 소망 가지고 살아가는 거고, 기쁨으로 살아가는데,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끌려가면 되겠어요? 그건 아니야. 아니야, 맞아. 당신들이 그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은 나에게 근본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거야. 그게 나에겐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아무렇게나 살 수가 없어. 하나님 앞에 설 건데 내가 성실하게 살아야지, 진실하게 살아야지, 신실하게 살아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게 근본이 안 돼 있는데 어떻게 되냐 말이에요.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 난 이거 하나를 굳게 믿고 살아왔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홍정길 목사님 얘기예요. 저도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여러분과 제가 천국 가지 않으려고 그러지 말고, 예, 이 땅에 너무 미련 두지 말고, 이 세상의 이익만 바라보지 말고, 우리가 장래의 은혜에 대한 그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냥 과거에 머물지 말아요. 나 옛날에 이렇게 은혜 받아 이거에 머물지 마라. 현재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라. 생활 속에서. 그리고 미래에 대한 장래 은혜를 끼쳐주실 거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구원의 은혜가 이 시편에 머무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 새 노래로 찬송하리라. 새로운 감격으로 찬송하리라. 새로운 하나님의 영으로 찬송하리라. 그런 믿음으로 삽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감사드립니다. 현재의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며 성화를 이루어가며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장래의 구원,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만민의 주인이시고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새 노래로 찬양하게 해달라고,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아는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과 내일 우리 감리교회 수련목 고시위원으로 참여합니다. 안전과 평안, 화목한, 어디를 가든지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세워주셔서.